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re. There's nothing else.
안녕하세요. 문법 일도 모르고도 해석 얼마든지 얼마든지 잘할 수 있다. 피티 봉선생 인사드립니다. 팝송으로 배우는 구문독해 시간입니다. 오늘 배우는 어, 팝송은요, 바로 Can't Take My Eyes Off You예요. 이제 지금 영화가 너무 오래된 것 같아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온 영화인데 멜 깁슨하고 그 다음에 줄리아 로버츠 주연이었는데 영화도 상당히 재미있게 본 것 같은데 영화보다는 지금 나오고 있는 이 노래가 대히트를 했던 그런 영화였죠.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어 문법 일도 모르고도 해서 얼마든지 잘할 수 있다. 피티 봉선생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오늘 배울 노래는요, 이 Can't Take My Eyes Off You 라는 노래입니다. 어, 예, 모튼 하킷이 불렀네요. 엄청 유명한 노래죠. 지금 해석 시작! 자, you are just too good to be true요. 여러분, 우리 too to 용법이 이렇게 나옵니다. Too to 용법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때 나오는 good은 여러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착한. 여러분 용안을 뭐랄까? 용안 점쟁이 할 때요. 점쟁이 우리가 fortune teller 이 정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good fortune teller. 용안 의사 뭐라고 그래요? Good doctor 이러면 됩니다. 네, 착한 이런 뜻인데 여기에서는 의미는 이제 아름다운 이라는 의미로 쓰인 것 같아요. 당신은 너무 아름다워서 사실일 수가 없습니다. <gasps> 왜 세상에 이렇게 예쁜 여자가 있어? 이 정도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can't take my eyes off you. Take off 그럼 뭐뭇을 떼어내다 이런 뜻이죠. eyes가 들어갔으니까 눈을 떼어낼 수가 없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여기 주어 I가 생략이 됐습니다. 나는 나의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당신으로부터. 자, 그 다음에 be like가 있는데요. 사람, you'd be like heaven to touch인데 be like는 여러분 비동사 뒤에 나오는 like는 뭐뭐과 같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you'd be like heaven to touch. 당신은 하늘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 would는요, will하고 똑같아요. will. will의 과거의 would는 백 퍼센트 같, 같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했죠. 자, 당신은 하늘과 같습니다. 그럼 어떤 하늘이야? 명사 뒤에 to부정사요. 만질 수 있는, 터치할 수 있는요. 여러 가지 뜻이 있겠지만 하늘과 같다. 만질 수 있, 사실상 힘들죠. 하지만 만져보겠다. 자기의 마음을 한번 담아본 그런 표현 같습니다. 당신은 하늘과 같습니다. 터치할 수 있는. 자, I want to, I want to, 나는 원합니다. Hold you, 잡다, 안다. 너를 잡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잡기보다는 여기서는 안기를 원한다라고 해야지 말이 예쁘겠죠. 나는 원합니다. 당신을 안아보기를 so much. 여러분, 이 so 뒤에 that이 나오면 뭐뭐에서 뭐뭐하다라는 so that 용법이 되겠습니다만, 이 so 뒤에 여러분 that이 안 나오면 즉 very의 뜻입니다. 매우 많이, 이 정도의 뜻입니다. 자, at long last요. 자, 마침내 이런 뜻이요. 긴 시간이 지나고 마침내, 마침내. 그다음 현재 완료가 나왔네요, 여러분. 현재 완료, have 플러스 피피, has 플러스 피피요. 현재 완료 해석은 뭘로 한다? 과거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사랑이 마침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I, 나는 thank, 감사히 여깁니다. 하나님께. 뭘? 여기 that이 생략된 거예요, 여러분. 사형식이에요. 뭐뭐에게 뭐뭇을 여기 접속사 that 정도가 생략이 된 것입니다. 다시요. 자, I thank, 나는 감사하게 여깁니다. 신께 뭘? 내가 살아있으면, 야, 세상에 내가 이렇게 살다 보니 이렇게 예쁜 여자도 만나구나 라고 생각을 했겠죠. 자, you are just too good to be. 아, you are just too good. 당신은 너무 아름다워서 사실일 수가 없습니다. 와, 세상에 이렇게 예쁜 여자가 있어? I can, I가 생략된 편이라고 그랬죠. Can't take my eyes off you. 나는 나의 눈을 떼어낼 수가 없습니다. Of you, 너로부터. Pardon the way. Pardon 그러면 여러분 용서해 주라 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방식을 용서해 주세요. 그 다음에 관계 부사가 나왔네요. 이렇게요. The way 뒤에 나오는 that은 여러분 관계 부사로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내가 바라보는 그 방식을 용서해 주요. 이 영화를 보면 이 멜 깁슨이 줄리아 로버츠를 사랑을 해서 막 이렇게 망원경으로 이렇게 보고 뭐 그런 내용이 있죠.
자, there is nothing else. There is there are 있다죠, 있다. 근데 아, nothing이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여러분, 이 else는 여러분 그밖의라는 형용사라고 했죠. 형용사는 으나 니은으로 끝난다라고 그랬죠. 자, there is nothing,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밖 그. 그 다음에 여러분 띵바리 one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이걸 이렇게 수식해야 돼. 뭐뭐 할, 뭐뭐 할 수 있는. 자, there is nothing. 없어요. 그 밖에 아무것도 비교할 수 있는. 당신과 비교해가지고 더 아름다운 여자는 존재하지 않다. 당신이 가장 아름답다라는 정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The sight of you. 여러분, 이 sight는 여러분 시력 이런 뜻도 있지만 광경, 모습 이런 뜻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모습이라고 적어 놨네요. 자, the sight of you. 너의 모습은, 그 다음에 여러분 leave를 알아야 돼. leave. 우리 기본적으로 leave는 떠나다, 남겨두다 이런 뜻인데 여러분 이 leave 다음에 이렇게 leave 다음에 명사 나오고 이렇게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한 상태로 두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장 해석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너의 모습은 두었어요. 내가 허약하게. 한 번 더 할까요? 너의 모습은 만들었어요. 이래 돼요. 만들었어요. 내가 허약하게. 아, 당신을 사랑하는 당신을 보고 있으니까 내 몸에 힘이 쫙 빠진다. 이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There are 있다. 유노부사죠. No네, no네. 영어에서 부정했으면 뭐예요? 동사를 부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no words요. 말이 없습니다. words는 말, 단어. 어? 말이 없어요. left. 이런 피피입니다. 뭐뭐 해진 되어진이죠. 남겨진, 말할. 더 이상 말할 말이 없다. 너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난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이 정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But 하지만 if you feel like I feel. 여러분 여기서 끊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끊어야 돼요. 이렇게. 네가 만약에 느낀다면 like 뭐뭐처럼요. 내가 느끼는 것처럼 느낀다면, 즉 이게 여기서는 뭐예요? 내가 사랑하고 있는데 너를, 너도 혹시 나를 사랑한다면 이런 뜻이죠. Please, 제발. 그 다음에 동사의 원형, 명령문이죠. 뭐뭐 해라. Let, 시켜라. 내가 알도록. 뭘? It, it, 그 사랑이 진짜라는 걸. 자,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는데 너도 나를 사랑한다면 나한테 알려줘라 이런 뜻이겠죠.
You are just too good. 당신은 너무 아름다워서 사실일 수가 없습니다. Can't take my eyes off you. 당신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I love you, baby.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baby. 여러분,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명사, 컴마, 명사, 동격이라고 그랬죠? 우리가 뭐요? 사랑하는 사람을 주, 주로 부를 때 쓰는 말이 뭡니까? Baby죠, baby. 그러나 우리가 사랑은 하지 않지만 사랑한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할 때는 여보, 마누라, 자기라는 표현을 쓰죠. 자, 나는 사랑합니다. 당신을 많이. 아, baby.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it, it is quite alright. 그 사랑이 괜찮다면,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괜찮다면, I need you, baby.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to부정사 나왔죠, 여러분이? warm은 형용사로서 따뜻한 이런 뜻이지만 동사로서는 따뜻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baby. 따뜻하게 하기 위하여 외로운 밤들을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싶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자, I love you, baby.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Trust in. 여러분, 신뢰하다, 믿다 이런 뜻입니다. Trust는 나를 믿어주세요. 내가 말할 때. 뭐라고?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때. Oh, pretty baby요. 어, 예쁜, 어, 사랑하는 사람아. Don't bring me down. 여러분, down은 우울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bring me down은 나를 우울하게 만들지 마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실망시키지 마세요 정도의 뜻이 되겠네요. 나는 기도합니다. Oh, pretty baby, now that. 여러분, now that은 여러분, 뭐뭐임으로 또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Now that이 뭐뭐임으로라고 이렇게 암기를 하면 학생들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때문에로 암기시킵니다. 내가 당신을 찾았기 때문에 stay, 머무르세요. 내가 당신을, 내가 사랑하는 당신을 찾았어. 도망가지 마세요. 이 정도의 뜻이 되겠네요. And 그리고 let me love you. 시켜주세요. Let, 시켜라. 내가 사랑하도록 너를. Let me love you. 당신을 사랑하도록. 그리고 나머지 문장, 아, 또 있네요. 그래서 you are just good. 당신은 너무 too good. 너무 아름다워서 진짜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똑같이 후렴구가 어, 반복이 되고 있네요. 이 내용은요, 어, 사랑하는 그녀를 발견하고 그 사랑하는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영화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여러분 거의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나신다면 영화도 아주 재밌게 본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시간이 나신다면 여러분 영화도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yes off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re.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ht of you leaves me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
Leaves me.
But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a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